십육 장 음향 측정 이 강입니다. 복합음은 여러 개 순음으로 분해할 수 있고 또 여러 개 순음을 더하면은 이렇게 복합음 파형이 됩니다. 분해한 음의 크기와 주파수를 나타내는 것이 스펙트럼입니다. 이와 같이 음향 신호는 시간축 파형으로 관측할 수도 있고 주파수축 스펙트럼으로 관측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시간 영역을 나타내는 데이터는 impulse response, 에너지 time curve가 있고 주파수 영역에서는 진폭 특성, 또 진폭 특성과 위상 특성이 있습니다. 주파수 시간 영역을 동시에 보는 것으로서는 waterfall 특성이 있습니다. 시간 영역의 데이터를 주파수 영역으로 변환하거나 주파수 영역의 데이터를 시간 영역 데이터로 변환하는 수학적 기법을 푸리에 변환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일 킬로헤르츠 사인파가 있습니다. 이것을 푸리에 변환하면은 이와 같이 스펙트럼으로 나타납니다. 일 킬로헤르츠 순음의 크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스펙트럼을 반대로 푸리에 변환하면은 시간축 파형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은 impulse response를 주파수로 변환을 하는데 푸리에 변환할 때 계산 시간을 줄이기 위한 알고리즘으로서 에프에프티가 있습니다. 시간 영역 데이터를 FFT 하면은 주파수 영역 데이터가 얻어지고 반대로 푸리에 변환하면은 impulse response가 얻어집니다. 음악 파형입니다. 시간 파형인데 이것을 FFT 하면은 주파수 특성으로 나타나고 반대로 FFT 하면은 시간 파형으로 변환이 됩니다. 또 이와 같은 impulse response를 푸리에 변환하면은 주파수 특성과 위상 특성으로 나타납니다. 반대로 푸리에 변환하면은 impulse response가 나타납니다. FFT 할 때 필요한 파라미터를 보겠습니다. 샘플링 주파수입니다. FFT size, time constant, 주파수 해상도, bit window가 있습니다. 샘플링률은 일 초 동안 샘플링 횟수를 말합니다. 사십팔 케이, 사십사 점 일 케이, 삼십이 케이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샘플링 주파수의 이분의 일이 최고 분석 주파수가 됩니다. 예를 들면 샘플링률이 사십사 점 일 케이면은 상한 주파수는 이십이 케이가 됩니다. 그리고 FFT size는 주파수 해상도와 관계가 됩니다. 삼십이 케이, 십육 케이, 팔 케이, 사 케이, 이 케이, 일 케이가 있고 또 여기에 따른 주파수 해상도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FFT 사이즈를 크게 하면 주파수 해상도가 높아집니다. 사 케이, 십육 케이, 삼십이 케이입니다. 그런데 저역의 해상도는 그렇게 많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사 케이 FFT, 십육 케이 에프에프티입니다. 저역의 해상도는 그렇게 높아지지 않습니다. 반면에 고역은 불필요하게 해상도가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FFT 분석에서 주파수 영역 데이터는 선형적으로 분포가 됩니다. 사만 사천백 헤르츠 샘플링률에 사천구십육 포인트로 FFT 하면은 이천사십팔 주파수 포인트가 얻어지고 이것들은 주파수 축상의 십 점 팔 헤르츠 간격으로 배치가 됩니다. 따라서 삼십일 점 오에서 육십삼 헤르츠 대역에는 세 포인트가 배치가 되고 사천에서 팔천 헤르츠 대역에서는 사백 포인트가 배치가 됩니다. 따라서 저주파수는 해상도가 낮고 저주파수는 해상도가 낮고 고주파수는 해상도가 높습니다. 이와 같이 선형적으로 배치된 것을 보면은 균등하게 배치가 되지만은 이것을 로그 스케일에 plot 하면은 저역의 해상도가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역의 해상도는 낮고 고역의 해상도는 필요 이상의 해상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역의 해상도를 높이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저역의 공진 주파수를 관측할 경우에는 샘플링 주파수를 낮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십사 점 일 케이 샘플링의 팔 킬로헤르츠 사이즈입니다. 주파수 해상도가 오 점 사 헤르츠인데 십일 케이 헤르츠, 십이 킬로, 십일 킬로헤르츠 샘플링으로 바꾸면은 주파수 해상도가 일 점 삼 헤르츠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역의 해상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또 저역의 해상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옥타브 대역마다 데이터 개수가 같도록 배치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것을 에프피피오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 방법은 저주파수에서는 시정수를 짧게 하고 고주파수에서는 길게 하여 옥타브당 이십사 포인트로 나타내어 저역에서 고역까지 해상도를 같게 하는 것입니다. FFT 사이즈 십육 케이 에프피피오 기법으로 분석한 데이터입니다. 이 경우에는 저역의 해상도가 낮지만은 에프피피오로 분석하면은 저음부터 고역까지 해상도가 똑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이 케이로 FFT 한 결과입니다. 저역은 해상도가 낮고 고역은 해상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것을 에프피피오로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에프피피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해상도가 거의 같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시정수는 측정 시간의 길이를 나타내고 FFT 사이즈를 샘플링률로 나누어 구하면 됩니다. 실내 반사음이 완전히 감쇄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 초이면은 시정수도 최소한 이 초 이상이 되도록 설정합니다. 시정수를 길게 하려면 샘플링 주파수를 낮추면 되지만 측정 주파수의 상한 대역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시정수를 길게 하면은 주파수 해상도가 낮아지고 주파수 해상도를 높게 하면은 시정수가 짧아집니다. 정리하면은 시간 해상도는 FFT 사이즈를 샘플링 주파수로 나누어 구합니다. 주파수 해상도는 샘플링 주파수를 FFT 사이즈로 나누어서 구합니다. 즉 시간 해상도의 역수가 됩니다. 다음에 비트입니다. 비트는 dynamic range와 dynamic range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비트가 팔 비트이면 dynamic range는 사십팔 디비, 십육 비트이면 구십육 디비가 됩니다. 일 킬로헤르츠를 주파수 분석하면 일 킬로헤르츠 성분만 나타나게 됩니다. 이건 연속음의 주파수 분석이고 에프에프티는 무한한 신호를 FFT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느 특정 구간만 잘라서 에프에프티를 합니다. 이것을 time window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time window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함수가 약간씩 다릅니다. FFT 처리는 어느 특정 구간만 계산해야 하므로 time window를 사용해야 하고 그 결과 불필요한 side lobe가 생기게 됩니다. 이런 사인파를 rectangular window를 이렇게 겁니다. 또는 Hanning window를 이렇게 걸어서 FFT 하면은 불필요한 side lobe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window에 따라서 side lobe의 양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Rectangular는 side lobe가 굉장히 크게 나타납니다. Hanning, flat top, Blackman, Black, Blackman 같은 경우에는 side lobe가 가장 작게 나타납니다. 이와 같이 window별로 보면은 여러 가지 특징이 다 다릅니다. Rectangular는 주파수 해상도는 좋지만은 진폭 해상도와 side lobe가 많이 나타납니다. Rectangular는 고해상도 주파수 특성이나 impulse response 측정에 활용합니다. Blackman window는 side lobe가 아주 적습니다. 진폭 해상도는 좋은 정도이고요. 어, 왜곡 측정에 주로 활용합니다. 이와 같이 목적에 따라서 이와 같은 목적에 따라서 적절한 window를 걸어서 FFT 하면 됩니다. 다음에 평활화 처리입니다. Smoothing processing입니다. 평활화 처리는 진폭 변화가 심한 시계열 신호에 대해서 그 속에 자세한 변화는 무시하고 전체적인 특성을 알기 쉽게 하는 처리입니다.
이와 같이 진폭 변화가 심한 것을 부드럽게 특성을 이렇게 만드는 것을 smoothing이라고 합니다. Smoothing은 이동 평균을 취합니다. 즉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를 전부 더해서 삼으로 나눈 값을 여기에다가 plot하고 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를 전부 더해서 삼으로 나눈 평균 값을 여기에다 plot합니다. 이런 식으로 plot 해 나가면은 데이터가 이렇게 부드러워지고 이 평균한 샘플이 많으면 많을수록 부드럽게 만들어집니다. 이것은 smoothing을 하지 않은 특성이고 이것은 십이분의 일 옥타브로 smoothing한 특성, 삼분의 일 옥타브로 smoothing한 특성, 일 옥타브로 smoothing한 특성입니다. 일반적으로 삼분의 일 옥타브 smoothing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스피커의 특성을 측정한 데이터입니다. Smoothing을 하지 않은 특성입니다. 우리 사람의 귀는 이렇게 아주 좁은 대역의 dip이나 이렇게 피크는 구분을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smoothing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삼분의 일 정도가 우리 청각에 가장 가까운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피크나 dip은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평균화 처리입니다. 스피커 특성을 측정하고자 하는데 주변 소음이 많은 경우에 측정을 여러 번 반복해서 그 측정치의 평균을 구하면 소음은 제거되고 참값에 가까운 값을 얻는 방법이 평균화 처리입니다. 소음은 랜덤하기 때문에 여러 번 더해서 나누면 없어지게 됩니다. 평균 횟수를 많이 할수록 에스엔비가 커집니다. M에 평균하면 십 로그 M만큼 에스엔비가 높아집니다. 만약 십 회 평균하면 에스엔비가 십 데시벨 커집니다. 이 데이터는 평균화 처리하지 않은 겁니다. 이 데이터는 열 번 평균해서 구한 데이터입니다. 에스엔비가 십 데시벨 더 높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